할렐루야! 이제 광야의 식탁 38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전후에 많은 고통을 겪었어요. 그러나 낙심하지 않고 기도에 힘씀으로 승리와 영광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세상 살아가다가 때로는 고통을 만날 때 놀래거나 낙심하지 마시고 간절히 기도하셔서 다윗의 잔이 넘치는 축복을 여러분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 시편 34편 6절에서 8절입니다. 시편 34편 6절에서 8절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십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저는 오늘 이 시간 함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것이다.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성경에 기록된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이 가장 사랑했던 다윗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 속에는 다윗이 하나님께 받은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기도의 핵심이 과연 무엇인가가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 안에 숨어있는 놀라운 기도 응답의 비결을 함께 찾아보는 복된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째로, 고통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한다. 고통이 하나님을 의지하게 한다. 오늘 말씀 표제, 곧 제목을 보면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척하다가 쫓겨난 뒤에 지은 시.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요. 그러니까 사울 왕이 시기와 질투가 넘쳐서 그를 죽이기 위하여 10년 이상을 추격하죠.
그때 다윗이 도망가면서 살기 위하여 블레셋 지방 중에서 한 곳인 가드 지역의 왕인 아기스에게로 피신을 갑니다. 그때 아기스의 부하들이 다윗이 갑자기 숨어서 들어온 걸 보고 다윗을 모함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여, 저 사람이 골리앗을 죽인 자가 아닙니까? 그런데 이곳에 숨어 들어온 것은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건 바로 왕을 죽이고 나라를 빼앗기 위한 것이니 왕이여 빨리 저 인간을 죽이시옵소서. 그러면 다윗은 죽느냐 사느냐 하는 갈림길에 놓이게 되죠. 근데 놀라운 지혜로 큰 위기를 벗어납니다. 왜냐하면 미친 사람처럼 침을 질질 흘리면서 바보처럼 행세했기 때문에 왕이 그냥 웃고 그 상황을 끝내버립니다. 근데 이 이야기는 오늘날 모든 성도들이 겪을 수 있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죄 많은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갑자기 기가 막히는 고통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기로에 놓이게 돼요. 내 힘으로 해결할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것이냐. 그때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책임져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34편을 보면 고통을 의미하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곤고함, 두려움, 궁핍함, 괴사한 말, 행악하는 자 환난, 마음 상한 자 고난. 근데 왜 다윗의 생에 이토록 고난이 많은 거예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원래 왕자가 아니었어요. 목동이었는데 하나님이 기름으로 부으셔서 왕으로 세운 거예요. 다시 말하면 땅 위에 살던 사람이 갑자기 하늘로 올라가려니까 당연히 어지러운 일이 많은 거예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 다윗은 자기를 왕으로 기름 부은 분이 누군가를 알아요. 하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만 의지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자기의 생애를 책임져 줄 걸 믿기 때문에 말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더 하나님을 간절히 의지한 그 기록이 바로 시편인 걸 믿으시면 아멘. 고통 속에서 낙심하는 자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러나 고통 속에서 생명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더 큰 영광의 삶을 살게 될 걸 믿으시고 힘을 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가 은혜를 체험하게 한다.
오늘 다윗이 인생의 큰 위기 속에서 가장 힘쓴 것이 뭐예요? 간절한 기도예요. 4절 보세요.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간절히 구하매 내게 응답하셨도다. 6절 보세요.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그런데 간절한 기도의 응답과 결과는 뭐예요? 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알지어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알지어다. 다시 말하면 기도가 기도로 끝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해야 돼요. 체험하지 못한 기도는 기도가 아니에요. 그럼 은혜를 체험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그게 질병이든 문제든 어떤 일이든 즉시 해결될 걸 믿으시면 아멘. 문제가 해결되는 건 첫째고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큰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큰 고통 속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 고통도 해결돼서 기쁘지만 그 위에 하나님이 나를 이토록 사랑하셨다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부터 그 사람의 생애가 완전히 달라질 걸 믿고 힘을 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고통 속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의 두 손을 펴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두 손을 펴고 의지하니까 어린아이가 부모를 의지할 때 부모가 잡아주듯이 하나님도 기뻐하셔서 전능하신 두 손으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과 우리의 인간의 연약한 손이 하나가 되면 반드시 그 순간에 영적인 불꽃과 스파크가 일어나요. 그러면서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놀라운 은총을 체험한 사람은 평생 동안 그 은혜를 잊지 못해요. 그래서 생명을 걸고 충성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도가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고 누리는 복이 굉장히 많지만 그 모든 복 중에 가장 뛰어난 첫 번째 복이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인 걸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서 땅의 것만 구해. 하나님의 자녀면서 40년 50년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만나지 못해. 그게 제대로 된 신앙이에요? 미국의 유명한 통계학자인 갤럽. 어느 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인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인가? 앙케이트 조사를 했어요.
1위가 바로 누군지 아세요? 따라하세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을 만난 사람. 이건 당연한 결과예요. 왜? 땅에서 사는 인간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만났으니 그 은혜는 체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알지를 못하고 체험을 우리가 해도 설명해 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은혜보다 더 큰 은혜와 기쁨은 이 세상에 없다는 것을 믿으시고 서둘러 하나님을 강력하게 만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세요. 고통이 하나님의 손을 잡는 기회다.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 경외함이 축복을 담는 그릇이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에요. 내가 왜 하나님을 경외했겠어요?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경외하는 거야. 하나님을 만난 사람만 경외해요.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연조 직분 아무리 높아보세요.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절대 경외 안 해. 시편 34편 속에 경외함이란 단어가 내가 세어보니까 4번 기록되어 있어요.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한다 여러분 알 거예요. 과연 경외함이 어떤 믿음이에요? 오늘 말씀만 보면 큰 고통 속에서 믿음을 잃지 않고 낙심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만 생명을 다해서 의지할 것. 할렐루야. 그리고 그 믿음과 간절함이 기도로 표현될 걸 믿으시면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평생 그 하나님과 이제 동행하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놀라운 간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제가 주의 종 된 지 벌써 40년이 넘었지만 이런 간증은 내가 직접 체험한 거 빼놓고는 가장 강력한 은혜일 거예요. 나는 세계에서 제일 큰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16년 동안 충성했어요. 부목사 위치에서. 근데 어느 날 교회를 개척할 때가 됐어요. 그래서 기도하다가 아는 사람 한 사람도 없는 이 청주에서, 그것도 아파트 15층에서 교회를 개척했어요. 그 당시 나의 자녀가 아들이 고3, 딸이 중3이었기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것을 난 짐작할 수 있어요. 특별히 딸은 어렸기 때문에 더욱 힘든 일이 많았을 거예요. 근데 딸은 피아노를 잘 쳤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중등부 피아노 반주를 했으니까.
피아노를 잘 쳤기 때문에 개척교회에서 모든 예배 반주를 다 맡아서 10년 동안 헌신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만의 아무래도 시간을 갖기 어려웠겠죠. 그래서 자기만의 시간을 갖기 위한 것인지 다른 대학원을 서울에서 다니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때 이 청주에서 한 여자친구와 함께 자취를 하기로 이제 결정을 하고 올라갔어요. 그런데 부모를 떠나서 처음 생활하고 모든 것이 익숙하지 않죠. 그럼 목사인 내가 또 경제적으로 또 넉넉하게 지원을 줄 수도 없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또 신경 쓸 일은 많죠. 공부도 해야 되고 알바도 해야 되고. 근데 많이 지쳤던 모양이에요. 어느 날 일이 터집니다. 어느 날 전철을 타고 압구정동에 내리는데, 여러분이 서울에 있는 전철을 잘 보면요, 특별히 그 전철과 승강장 사이가 벌어진 지역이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빠져요, 거기. 근데 사람들이 먼저 딱 내리고 마지막에 우리 딸이 전철에서 내리다가 의식을 잃고 쓰러졌어요. 내렸는데 이제 쓰러진 거야. 근데 하필이면 딸의 오른발이 전철과 승강장 사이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러므로 앞에 간 사람은 뒤를 못 보고 그때 시간상 옆에 그 주변에 사람도 없었대요. 근데 전철 안에 있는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소리를 치고 막 난리를 쳤어요. 근데 문제는 운전기사가 분명히 뒤를 체크하지 않고 전혀 이 상황을 알지 못한 채 전철을 출발시킨 거예요. 잠시 후에 전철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의식이 잃었던 딸은 몸이 뒤틀리는 통증으로 의식이 절반 돌아와요. 그 순간에 상황이 얼마나 급박한지 깨달아요. 그래서 절체절명의 순간에 하나님께 외마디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아마 이 아빠 초목사의 간증을 들었던 것 같아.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내가 옛날에 경험했던 그 은혜하고 너무 비슷해. 갑자기 하늘에서 환한 빛이 내려와 딸의 몸을 비춰. 천사 두 분이 내려와 전철과 승강장 사이에 끼어있던 딸의 발을 올려줘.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기가 좋아하는 피아노 쪽으로 교수로 나가려고 계속 공부하다가 이 일을 겪은 다음에 갑자기 내려왔어요. 난 왜 내려오는지도 몰랐어. 그리고 이 얘기를 들은 건 1년 뒤에요. 그리고 그 딸은 하나님 인도하셔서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많은 헌신을 하면서 힘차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인 걸 인정하시면 아멘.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하나님인 걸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손을 여러분 다윗처럼 단단히 잡으셔서 사망의 골짜기가 왔지만 믿음과 기도를 통하여 경외함을 통하여 하나님이 그 사망의 골짜기에서 꺼내 잔이 넘치게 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여러분도 기필코 쓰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